한 변의 길이가 30cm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에 네 모퉁이에서 같은 크기의 정사각형을 잘라낸 거야. 그래서 이 남은 부분을 접어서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가 만들어지겠지. 그렇게 만들었을 때 이 상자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래. 지금 이 잘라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잖아. 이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놓을까? 요 한 변의 길이를 여기를 x라고 놓자. 요 길이를 x라고 놓으면 부피를 식을 세워보자. 부피는 보통 V라고 적어. 뭐 fx라고 해도 상관없어. Vx라고 할게. 보통 넓이를 S라고 하고 부피를 V라고 많이 하거든. 그래서 부피, 볼륨이야, 볼륨. Vx는 부피, 직육면체의 부피니까 가로의 길이 30-2x. 요게 지금 x가 두 개가 빠진 거니까 가로의 길이 30 빼기 2x. 세로도 마찬가지. 세로도 30 빼기 2x. 그 다음에 높이는 자, 이 부분을 접어서 여기를 세우면 이게 옆면이 될 거고 높이는 x가 되겠지. 부피식을 세웠어. 이거의 최대값을 구할 거야. 전개 한번 해볼까? 전개하면 얘는 이게 제곱이니까 4x 제곱 마이너스 120x 플러스 900 에다가 x가 하나 더 있구나. 그럼 여기가 세제곱이 될 거고 여기가 세제곱, 여기가 제곱, 여기 x 하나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지. 이거의 최대값 구할 거야. 그럼 얘 그래프를 그릴 건데 미분을 해보면 v'(x는 12x제곱 마이너스 240x 플러스 900은 0 이라고 하면 얘가 12로 나눠질 것 같다. 양변을 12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20x 이거 12로 나누면 뭐지? 12로 나누면 7, 5, 75다. 75는 0. 인수분해가 어떻게 될까? 인수분해가 5랑 15.
이렇게 하면 곱하면 75 더하면 마이너스 20 됐다. 인수분해 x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15가 0이니까 x 미분계수가 0인 점이 5하고 15가 되네. 그러면 3차 함수고 최고차항의 계수 양수야. 그리고 미분계수 0인 점 2개야. 그러면 그래프 모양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긴 거고 여기가 5, 여기가 15지. 그런데 x의 범위 구해줘야 돼. X의 범위 뭘까? X는 만약에 x가 20이 될 수 있을까? 그러면 여기도 20이고 여기도 20인데 말이 안 되지. 자, x는 15보다는 작아야 돼. 이거 반, 30을 반으로 나눈 거 15보다는 작아야 되고, 그리고 얘는 변의 길이기 때문에 0보다는 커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범위 구해주고 0부터 15까지, 0은 이쯤 있겠네. 0부터 15까지니까 0부터가 아니고 0보다 큰 거니까 얘는 뻥 뚫린 모양이어야 되겠지? 이렇게 0과 15 사이에서 최대값 구하래. 최대값 어디야? 여기가 제일 높지? 그래서 요 x값이 5일 때 x에다가 5를 대입했을 때의 부피를 구해주면 여기다가 대입하는 것보다 여기다 대입하는 게 편할 것 같지? 여기다가 5를 대입하면 10이니까 20 곱하기 20 곱하기 5 해서 400 곱하기 5니까 400 곱하기 5, 4, 5, 20, 00. 그래서 부피는 2000 세제곱센티미터.